재호와 종욱이는 퀴즈대회에서 같은 수의 문제를 모두 풀었습니다. 재호와 종욱이의 맞힌 문제수의 비는 3대 4이고 틀린 문제수의 비는 2대 1입니다. 재호가 12문제를 맞췄을 때 종욱이가 틀린 문제는 몇 문제입니까? 라고 그랬는데, 자, 맞힌 문제수의 비가 3대 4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재호가 12문제 맞췄대요. 그러면 종욱이가 몇 문제 맞췄는지 알 수 있죠? 자, 지금 보세요. 재호와 종욱이. 재호가 3, 종욱이가 4예요. 그럼 먼저 우리 이제 종욱이가 맞힌 문제 수를 네모개라고 한번 해보면, 자, 비례식 세울 수 있습니다. 3대 4는 종욱이가 3이잖아요. 재호가 3이 되는 거죠. 그리고 12문제 맞췄으니까 12대 네모. 이렇게 비례식 세울 수 있고, 여기서는 이제 비의 성질, 물론 비례식의 성질로 가도 되지만 전항이 둘 다 나와 있고 3의 4배가 10이니까 후항 똑같이 4배를 해줬다라고 생각하면 네모는 16이 나옵니다. 아, 그래서 종욱이가 맞힌 문제수는 16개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. 그럼 생각해 보세요. 우리 전체 문제라는 것은, 전체 이제 문제수라는 것은 이것은 맞힌 문제하고 문제수와 틀린 문제수를 어떻게 주면 되죠? 틀린 문제수를 더해주면 전체 문제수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또 재호와 종욱이는 같은 문제수를 풀었다라고 그랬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우리 쉽게 1단계에서 해결을 했을 텐데 그 다음에 무엇을 어떤 기호로 놓느냐에 따라서 되게 식이 어려워지기도 하고 쉬워지기도 하는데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용할 조건은 틀린 문제수의 비가 되는 거죠. 만약에 우리 재호가 12문제 맞췄을 때 우리 재호가, 자, 생각해 보세요. 재호가 이제 맞힌 것을 12문제라고 한다면 틀린 것은 몇 문제인지 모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종욱이가 맞힌 문제수 16개라는 거 우리 이제 개라고 할게요. 구했습니다. 틀린 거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틀린 수의 비는 2대 1이라고 그랬어요. 그럼 우리 네모 아까 써먹었으니까 종욱이의 틀린 개수를 세모개라고 했을 때 재호는 2 곱하기 세모 개가 틀렸다 라고 이제 또 다른 문제에 대한 식으로 놓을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에서는 우리 어쨌든 맞힌 것과 틀린 문제 개수 더해가지고 같다라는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12 더하기 2 곱하기 세모에다가 16 더하기 세모가 같다라는 것이죠.
그럼 생각해 보세요. 2 곱하기 세모라는 것은 세모를 두 번 더한 것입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서 세모 하나의 값은 어때요? 바로 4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16 빼기 12가 되겠네요. 두 개에다 12를 더한 것과 하나에다 16을 더한 게 같으니까요. 그쵸? 여기가 4가 된다면 세모 더하기 16, 세모 더하기 16 같은 식 되죠? 그래서 세모가 4가 돼요. 그러니까 종욱이가 틀린 개수는 4개가 되는 것이고 재호가 틀린 개수는 8개가 되며 합해서 문제수는 20개를 두 사람이 푼 것이죠. 자, 문제에서 구하고자 한 건 뭐냐면은 종욱이가 틀린 문제 몇 문제냐 물어봤습니다. 종욱이가 틀린 문제 바로 몇 문제? 그래요. 4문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